자, 시험장 한 시간 전에 도착을 하셔가지고 일단 펠트지 작업을 먼저 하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펠트지를 이렇게 받으시면 앞쪽으로 밀어놓고 그래서 일단은 옆면만 이렇게 맞춰주세요. 반듯하게. 뒤쪽은 뒤로 좀 빼주시고 앞쪽만 맞춰주시고, 일단 살짝 해주시고.
놓으시고 오십 센티미터만 하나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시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 정도 나무를 가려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를 오른쪽으로 접어주신다 생각하시고, 자, 발을 이용을 하셔서 이 정도 접으시면 돼요. 이렇게 접으시고, 자, 이쪽에 보시면 위쪽 판 있죠? 이 판에만 이렇게 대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로 내리시면 안 되고 일단은 이렇게 위쪽으로만 대시고, 자, 무릎으로 이렇게 받쳐 놓으시고, 자, 왼쪽 오른쪽 열어볼까요? 자, 나무 가려지죠? 자, 여기서 그대로 무릎으로 받쳐준 상태에서 왼쪽으로 그대로 접어갑니다. 음.
자, 그러면 이 상태가 되겠죠? 이 모양으로 일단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자, 아래로 내리시면 안 되시고 위쪽으로 올려서, 자, 오른쪽, 왼쪽 됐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을 접어줄 거예요. 아래쪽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주시고, 아래쪽은 자, 이쪽보다는 여기가 더 넓잖아요. 그래서 더 길죠? 그래서 여기 요만큼을 접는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접히죠? 그리고 나서 왼쪽 여기, 여기, 여기를 칼로 잘라줄 거예요. 자르실 때는 바깥에 내려가서 자르셔도 되고, 위에서 하실 거면 이렇게 자를 바닥에다가 이렇게 다져주시고, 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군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리를 잡아줄 건데, 뭐 왼쪽부터 시작하셔도 되고 여기서 오른쪽에서 시작하셔도 됩니다. 오른쪽으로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부터 해서 가볼게요. 자, 이렇게 접시면은 왼쪽이 항상 위쪽으로 올라오게끔 이렇게 잡아주시고, 일단은 종이는 하시다가 이렇게 찢어져도 관계는 없어요. 잡아주셔서, 자, 모서리 요 안에 안쪽이 바짝 들어가게끔 일단은 나무를 최대한 뭐 가려준다라는 생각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종이가 바짝 들어갔는지, 이 모서리가 바짝 들어갔는지 딱 찔러주시고, 이렇게 고정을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고정이 됐죠? 일단 위쪽만 먼저, 위쪽만 먼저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아까 우리가 대충 이렇게 접어놨긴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제대로 접혔는지 다시 한번 잡아가면서, 뜨지 않게 잡아가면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뜨지 않게 바짝 넣어주시고, 이 이렇게 하면 일단은 위쪽은 다 고정이 된 상태입니다. 뜨지 않았죠? 혹시라도 붙이다가 여기가 떴다 싶으면 이런 걸 이용을 하셔서 이렇게 찢어 주시면 됩니다. 안쪽이 뜨지 않게 찢어도 관계없어요. 찢어주시면 돼요. 여기 떴, 떴는지 혹시 확인하시고 떴으면 칼로 찢어버리시면 되고, 여기도 혹시 떴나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해요. 여기까지는 다들 잘 하시는데 여기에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를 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주시고, 자, 오른쪽 아래부터 박아 주실 거예요. 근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 아까 붙이다가 좀 떴죠. 이 뜬 데를 어떻게 하냐면 다시 뜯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걸 이용을 하셔서 다시 한번 쭉 이렇게 찢어주시면 돼요. 그럼 뜨지 않죠? 보인가? 이렇게 찢어 놓으시고, 자, 이 모양이 잘 나오게끔 찢어주시면 되고, 이 끝까지 같이 잡아주실 겁니다. 위쪽부터 먼저 하나 잡아주시고, 자, 아래쪽 라인 잡아주실 건데 누르다 보면 요렇게 돼요. 그죠? 왼쪽이. 자, 여기 열어보면 나무가 이렇게 두 개가 만나요. 이 나무와 이 나무가 만나는 요 부위를 기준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칼로 그대로 그냥 잘라서 버려, 버려버리시면 돼요. 요거를 그냥 버리시면 일단은 요, 이쪽에 모양이 나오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대로 종이 내려주시고, 아까는 접어, 그냥 우리가 대충 접어놨지만 실제 여기다 맞추는 게 아니라 이 나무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맞는지, 네, 여기가 맞네요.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다가 맞춰주시고 박아주시고, 자, 아래쪽 라인을 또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밀어 넣으면서 아래쪽 눌러주시면, 자, 이 부위가 또 뜨죠? 그래서 아까 나무가 이렇게 만났잖아요. 만나는 모양대로 이렇게 칼로 잘라주시면 모양이 잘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만 잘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른 데는 다들 잘 하시는데 여기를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 모양이 잘 나오게끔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오면서 나무가 어딘지 여기 위쪽, 살짝 위쪽이죠? 여기 잡아주시고 박아주시고, 자, 아래쪽 밀어 넣으면서 하시다 보면 이쪽 끝이 또 이 모양이 되죠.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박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버리면 돼요. 잘라서 버려버리면 모양이 쉽게 잘 잡히죠. 이렇게.
아래쪽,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 자, 이쪽도 보면 살짝 살짝 떴어요. 뜬 데는 잡고 이렇게 찢어버리시면 돼요. 찢어버리시면 돼요. 그러면 뜨지 않고 모양이 잘 유지가 되죠. 자, 이쪽, 위쪽, 아래쪽 눌러보면 또 뜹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학생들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냥 이렇게 박아버리고 마는데, 그게 아니라 눌러보시고 이쪽을 칼로 이렇게 찢어버리시면 돼요. 그러면 뜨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가리는 방법. 요거는 뭐 간단합니다. 그냥 뭐 특별한 방법은 없고요. 그냥 요렇게 나무만 많이 보이지 않게만 모양대로 이렇게 잡아서 되죠? 그럼 여기가 뜨니까 뜨는 데는 그냥 칼로 다 찢어버려도 상관없어요. 찢어 많이만 안 보이면 되니까 그냥 모양대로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거기를 붙였을 때 그냥 이 나무 모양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위쪽은 세 군데 다 잘라서 찢어주시고 그대로 모양대로 다 박아주시면 돼요. 자, 나무는 보이지 않게, 최대한 보이지 않게 다 막아주셔야 되니까 이렇게 빈 종이 있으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가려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으로 깔리는 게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파이프 하나만 설치하면 준비 작업은 끝난 겁니다. 자, 파이프.